안녕하세요 여러분, CNPAPA입니다. 와, 오늘도 역시 날씨가 추워요. <laughs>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아이, 고양이 새끼들 여기까지 또 여기까지 와서 밥 먹, 어, 물 먹고 갔네. 빠지면 어떡하려고 이놈 새끼. <laughs> 자, 여러분, 오늘은 예, 연못에 들 아주 귀한 녀석을 데리러 아주 멀리 갈 거예요. <laughs> 아, 연못이 꽁꽁 얼었는데 지금 음, 급하게 또 어, 지인분이 연락이 와가지고 아주 귀한 녀석이 있다고 가지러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예, 멀리 충주까지 갈 겁니다. 아, 또 멀리 운전해야 되네, 오랜만에. <laughs> 아, 어쨌든 오늘은 음, 충주에 가서 예, 멋있는 어, 연못에 들어갈 멋있는 녀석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 귀한 녀석이거든요. <laughs> 자, 그러면은 바로 갈게요. 고! 아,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멀다. 어우, 세 시간 반 걸렸어요. <laughs> 아, 이거 너무 귀한 물고기라서 진짜 단, 어? 한달음에 달려왔습니다. 그냥 물고기, 귀한 물고기 얻어갈 수 없어가지고 또 연천, 연천 쌀을 좀 가져왔어요. <laughs> 자. 와, 여러분, 이게 어, 황, 황쏘가리네? 황이야, 백이야?
백인 것 같아. 황은 아니고.
황쏘가리 같기도 하고 백쏘가리 같기도 하고. 얘, 얘가 제일 그 없다, 그게. 얘하고 쟤하고. 야, 와, 근데 얘네 크다. 사자, 사자, 사자는 넘는데. 이야. 와, 여러분, 이게 귀한 백쏘가리, 황쏘가리입니다. <laughs> 이거 연구소에서 가져오셨다고요? 와.
국내 사견연구소.
저는 형님 직접 잡으신 줄 알았어요. <laughs>
우리는 이거 잡으면 불법.
아, 백쏘가리도 불, 안 되나요?
이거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잖아.
아, 그치. 이게 애매하긴 해요.
<laughs>
예, 자연산으로 잡으면은 불법이기 때문에. 자, 요거는 이제 연구소에서, 음, 나온 거라고 합니다. 야, 근데 특이한 애들 있다. 쟤는 등은 하얀데 옆, 옆에는 저거네. 와. 오, 씨. 와, 차가. 자, 여러분, 여기 지금 수, 음, 수조의 수온이 사 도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쏘가리들이 다, 어, 동면에 들어간 상태예요. <laughs> 이거 바로 데리고 가서 연못에 넣어도, 예, 그냥 바로, 어, 자리 잡고 동면에 들어갈 것 같아요. 어, 근데 얘가 제일 이쁘다, 얘. 얘 보이시죠? 얘가 가장 티 없고 깨끗하네. 아, 너무 이쁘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뭐 이런 건 내가 어디?
몇 마리 주시는 거예요, 형님?
이거 이거 다 다
다? 다요? 아우, 다, 다 키울 자신이 없는데? 한 세 마리만 주세요, 세 마리.
세 마리?
네. 이쁜 놈으로다가. 아따, 걔 이쁘다. 네 마리면 될 것 같은데?
그 저런 거 가져가서.
네 마리? 아, 아유, 감사합니다.
음. 관상으로 키워봐, 관상으로.
아, 잘 키워야 되는데, 이거 또 죽으면 안 되는데. 와, 오, 부들부들해. 쏘가리랑 틀리네, 느낌이. 와, 이쁜 애 어디 갔어? 이봐. 와, 진짜 이쁘다. 와, 여러분 이쁘죠? 야, 얘는 진짜 잡티가 없네. 얘가 제일 이쁘다. 우와, <gasps> 이쁘다. 응. 어, 감사해요, 형님.
이만큼 키워봐, 이만큼.
감사합니다.
이만하게 키워. <laughs>
제가 오자까지 키워볼게요.
어, 오자까지 키워봐.
<laughs> 육자?
아, 육자 키워, 육자. 그래갖고 저 수족관에다 기증해.
네.
아, 너무 감사해요, 형님. 제가 그래서 저기 쌀 하나 갖다 놨습니다. 남쪽 연천쌀.
잘 먹을게. 맛 한번 볼게, 내가 먹을게.
<laughs> 아, 제일 맛있어요.
그래?
우리나라에서 제일 맛있는 쌀이에요. 제가 직접 진 거예요. 저기 농사 진 거예요.
어, 농사지죠?
자, 여러분, 먼 길, 먼 길 왔습니다. 아, 한 세 시간 반 정도 걸렸는데 얘네들이 잘 있을까? 오, <laughs> 잘 살아 있습니다. 아주 멀쩡하게. 이야, 이쁘다. 백쏘가리라고 하셨었는데, 어, 보니까 황쏘가리 같아요. 백쏘가리인가 황쏘가리인가. 아씨, 차가운데.
아직도 차가워?
오, 차가워. 야, 황쏘가리하고 백쏘가리하고 약간 섞인 것 같아, 그지? 위에는 황, 위에는 황이고 아래쪽은 음, 저거네.
어. 어.
다른 애들도 한 번씩 보자. 얘는 이제 세 가지 섞였네.
어.
황쏘가리, 백쏘가리, 이거 일반 쏘가리 살짝 섞여 있고, 와, 차가워. 음, 얘는 조금 덜 섞여 있는데 얘는, 얘도 마찬가지고, 얘는, 어, 얘는, 와, <laughs> 얘는 진짜, 진짜 특이하다.
와. 와.
얘는 무늬까지 살아있어요. 와! 와! 이게 여러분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수온이 음, 한 사 도 정도 되는 거를 그대로 아이스, 그 아이스박스에 담아가지고 와가지고 이건 바로 연못에 들어가도 될 거예요. 야, 근데 얘네 이제 넣으면은 내년 봄까지 못 보는데, 아, 지금 좀 많이 봐놔야 돼.
지금?
어, 많이 봐놔야지. 아, 너무 이쁜데. 야, 내년 봄까지 잘 살아 있어야 된다, 얘들아. 야, 얘 진짜 이쁘다, 그지? 어, 이, 이, 이런 걸 보고 아름답다고 해야겠죠? 음, 황쏘가리는 어, 천연기념물이잖아요. 한강수계에서 서식하는 그 황쏘가리들은 천연기념물이거든요. 한강수계라고 하면은 이제 한강뿐만 아니고 한강과 연결된 데는 다 천연기념물이에요. 임, 저희 동네에 이제 임진강 한탄강이 있는데 임진강 한탄강도 이제 한강으로 이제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임진강 한탄강에서 잡히는 어, 황쏘가리도 천연기념물입니다. 그리고 딴 데 일단 한강하고 연결되는데 정확히 제가 다 알지 못하지 못한 못해서 뭐 말씀을 못 드리는데 그건 한번 찾아보셔야 될 거예요. 아, 너무 이쁘다. 근데 아, 이거 그 수족관 같은 데 키우, 키우고 싶은데 지금 수족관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어, 연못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놓자.
아, 너무 아깝다. 더 보고 싶은데.
뭘 아까워. 나중에 보면 되는데.
아, 나중에 또 온, 내년 봄까지 기다려야 되나. 으이씨. 와, 일단 수온을 한번 대충 비, 비슷할 것 같은데 와, 차가워. 이물도 엄청 차가워 지금. 야, 안 돼.
어, 어.
얘는 비, 얘는 진짜 안 돼.
저리 가.
절대. 이거 너, 너, 너네 얘네 잡아먹으면 너 큰일 나.
가까이 와, 자꾸 고양이.
와,
못 오게 해야 돼.
와, 와. 아, 둘 다 차가워.
넣어줘.
자, 여러분, 수온은 비슷한 것 같으니까 바로 넣어줄게요. 아, 누구부터 넣을까? 특이한 놈, 조그만 놈. 자, 얘. 야, <laughs> 뭔가 오묘하다. 징그러운 것 같으면서도 이쁜데, 자, 얘네는 빠르게 넣어줘야 돼요. 자, 봐봐. 바로바로 넣어줄게요. 오씨. 등지느러미 한번 세워봐야지. 얘네가 약간 쏘가리하고 거의 비슷한데 약간 틀리더라고, 이 등지느러미가.
아, 얘네도 아픈가?
얘는 아프, 당연히 아프지. 어, 얘, 얘네.
안 서, 안 서.
어, 안, 잘 안 서.
그럼 빨리 넣어줘, 일단.
어.
가네, 그래도 잘 찾아서.
어. 아, 더 보고 싶은데. 야, 내년 봄까지 잘 살아있어야 돼, 얘들아. 야, 제일 이쁘네. 안 된다고.
빨리 넣어줘.
응. 자, 얘도. 와, 얘는 진짜 너무 이쁘다. 와, 제일 이쁘다.
이쁘다. 어, 저게 제일 이쁘다.
어, 잡티 하나 없이.
응. 저게 제일 이쁘다.
아, 아, 아쉬워.
어머, 얘 뭐야, 고양이 여기 위에 올라다닌 거야?
응.
뭐가 아까워.
아, 아까운 게 아니라 아쉽다.
<laughs> 참.
더 보고 싶은데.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어, 황쏘가리, 백쏘가리 <laughs> 이렇게 저 어, 충주까지 가서 어, 제천까지 가서 이렇게 데, 데리고 왔고요. 아, 연못에서 잘 살았으면 좋겠네요. 음? 번식도 하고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 음, 어쨌든 지금 이제 들어갔으니까 내년 봄까지는 네, 구경을 못할 것 같아요. 내년 봄까지 동면 잘 해가지고 잘 살아남았으면 좋겠네요. 아이고, 춥다. 야, 그리고 오늘 최강 한파가 온다고 하니까 여러분, 음, 진짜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예, 눈도 또 많이 온다니까 그 운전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요. <laughs> 자, 그러면 오늘도 예, 이렇게 음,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다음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은 음, 어, 연못 야경 구경하면서 예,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 안녕.